군인권보호관 제도의 기능과 역할을 홍보하기 위해 각 군을 찾고 있는 박찬운 군인권보호관이 육군과 해병대에 이어 이번에는 국방부 검찰단을 방문했습니다. 박 보호관은 군검사와 수사관들에게 기본권을 교육하며 인권 친화적인 병역문화 정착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배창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박찬운 군인권보호관이 공정, 청렴, 유능을 기조로 군사법 정의 구현을 목표로 하는 군내 수사기관, 국방부 검찰단을 방문했습니다. 군검사와 수사관들을 대상으로 한 기본권 교육을 진행하기 위해서입니다.
군 검찰관들은 말 그대로 법률 전문가들 아니겠습니까? 이분들 하는 일 자체가 인권과 관련되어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인권을 침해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군 인권보호관으로서는 이분들에게 꼭 이 군 인권에 관해서 특별히 주의를 요구하고 또 군 인권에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가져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기본권 교육은 헌법 제10조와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에 따라 분기마다 실시하는 국방부 검찰단 주관의 의무교육입니다. 박 보호관은 군검사와 수사관들을 만나 가장 먼저 군인권보호관 제도의 기능과 역할을 홍보했습니다. 이어 군에서의 인권 침해와 차별 행위를 예방하고 근절할 수 있는 절차와 방법 등을 소개했습니다. 그는 군인은 군복 입은 시민이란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군인도 우리와 같은 시민이라며 군인은 국방의 의무를 지고 있기에 자유가 일부 제한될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교육 이후에는 질의응답이 이뤄졌습니다. 군검사와 수사관들도 교육 중 보호관의 기본권 교육으로 인권 친화적인 병역문화 조성을 위해 변화된 제도를 돌아볼 수 있었다며 만족했습니다.
네, 이번 교육 덕분에 공감 능력과 이를 실천할 수 있는 지적 능력을 겸비해야 실질적인 인권의 증진을 이루어낼 수 있다는 사실과 군인을 군복 입은 시민으로 규정하는 새로운 시각을 덕분에 배우게 되었고요. 이를 통해 군인권 문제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접할 수 있었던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박 보호관은 최광혁 국방부 검찰단장과 만나 자신의 교육이 검찰단 인원들의 인권의식을 제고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군인권보호관은 인권 친화적인 병역문화 정착을 위한 이번 국방부 검찰단 대상의 인권 특강을 시작으로 해군과 공군부대도 찾아 제도의 기능과 역할을 홍보하게 됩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